네, 안녕하십니까. 저 Sky investment의 레쓰비입니다. 저는 오늘 다원시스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다원시스라는 의미가 보니까 다가 많, 많은 원, 그 사업에서 top, 많은 사업에서 그 많은 사업이 원탑인 그런 회사, 그런 뜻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마 사업 분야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회사 소개를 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공통된 게 이 특수 전원장치 제조 및 판, 판매를 목적으로 구십육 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 핵융합 전원장치를 공급하는 유일업체로 특수 전원장치 사업, 그리고 전자유도가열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전원장치 중에서 핵융합 전원장치는 국가연구기관을 대상으로 하고, 그리고 플라즈마 전원장치는 환경설비인, 어, 포스코 아이씨티, 그리고 민간기업인 반도체 세정장비 제조업체들을 대상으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어, 아마 대주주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미래에셋에서 팔 퍼센트, 그리고 자사주 일 점 오 퍼센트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연결 대상 회사를 보면, 어, 다원 인베스터라고 해서 투자 자문업 회사가 있고, 그리고 다원 넥스트라고 해서 철도 차량 부품을 제조하는 회사를 지금 자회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지금 넥스뷰랑 메닥스도 있었는데 지금 지분율 하락해가지고 아마 종속회사에서는 떨어져 나간 걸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회사에 투자를 하게 된 포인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전동차 사업인데요. 전동차 사업이 매출에서 거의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삼월 달에 정읍 철도 공장을 이번에 이제 오픈했는데요. 기존 캐파 대비 약 두 배 규모로 오픈을 해서 아마 지금 가지고 있는, 어, 수주 물량을 소화하기에는 아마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원래 다원시스가 그 전력 공급 장치만을 생산하는 업체였는데, 이 현대로템 하청업체인 로윈을 인수를 했는데 아마 이 현대로템이랑 좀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다원시스에서 로윈을 인수, 합병해가지고 이제 전동차 완성차를 이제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수주가 많이 나왔는데, 그래서 이런 그런 히스토리를 바탕으로 해서 그런 해외 시장 진출을 지금 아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조만간 또 뭐 인도 쪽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것으로 아마 예상이 되고, 그리고 아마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계속 호재가 있는데요. 아마 일조 원 규모로 해서 오 년간 계속 발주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또 광역 교통망 계획에 따라서 지티엑스 신설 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올해는 또 유지관리비 매출도 조금씩 발생할 걸로 보이고, 그리고 세월호 이후로 전동차 연한이 지금 이십오 년에서 이십 년으로 축소가 됐는데, 지금 아마 이게 아마 큰 이슈라서 아마 다원시스 매출에 아마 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 지하철에서 그 공고를 냈는데 지금, 지금 두 번 유찰이 됐거든요. 그 알아보니까 사유가 좀 단가가 안 맞아서 싸게는 수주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질문 주셨는데 아마 영업이익률이 그래서 아마 올해는 훨씬 더 뛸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가 수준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지금 현재 수주 잔고는 팔천팔백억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계획인데 아까 위에서 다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가 이제 플라즈마인데, 이제 전동차에 이어서 제가 이제 투자를 하게 된 이제 두 번째 이유인데요. 보시면은 지금 오엘이디 증착 장비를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이제 아마 그 대표이사가 발표하기로 올해 말부터 아마 매출이 조금씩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는 천억부터 해서 아마 내후년 한 삼천억 정도, 그 정도 아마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까 제가 주담이랑도 통화를 해봤는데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해줘요. 뭐 올해 확실하게 매출 나오냐라고 물어봤는데 아마 계획대로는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애매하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올해 하반기부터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그 플라즈마 증착 장비인데, 이게 지금 다른 나라에서 이걸 제가 받고 있는데 이, 이 업체들도 아마 못 만드는 그런 장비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확실하게 뭐 이렇게 나온 게 없어서 이제 추측만 할 뿐인데, 아마 이게 삼성에서 콜을 해서 아마 개발을 했고 이제 아마 삼성 쪽으로 어, 납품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보고서는 이렇게 이, 삼 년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수정을 안, 하, 안 했지 싶어요. 아마 대표이사는 올해 말부터 매출이 발생한다고 한다고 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잘 맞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마 올해는 한 백억에서 이백억 정도 예상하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한 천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신사업인데, 사실 요거는 제가 좀 봤는데도 사실 저도 확실하게 이해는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큰 흐름만, 흐름만 보자면은 갈수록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어, 수명이 끝나는 원전이 많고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많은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전 방사성 폐기물 처리 사업, 이게 저는 좀 보니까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아니고 그 유리로 가둬가지고 그걸 가열을 해가지고 그 가두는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그게. 근데 그게 지금 매년 한 칠십억에서 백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한 기당 거의 한 칠천에서 일조 정도 비용이 발생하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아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쪽 기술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뒤처지지 않은 것 같아서 어, 이것도 뭐 단시간 내에는 아니지만 이렇게 삼 년 이후 연간 매출액 오백억 목표 잡고 있는데, 아마 이게 계획대로 된다면은 이것도 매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암치료인데요. 이거는 이제 자원, 자회사 그 다원 메닥스라고 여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음, 지금 임상을 아마 진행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행 중으로 알고 있고, 이것도 제가 좀 봤는데 좀 개념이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 양성자를 빛으로 쏴가지고 중성자가 나오면 그 중성자를 갖다가 이제 뭐 한다 그래서 암세포만 뭐 죽인다 뭐 이런 개념이던데, 보니까 일단 큰, 크게 그 투자 포인트는 요거죠. 상장. 어, 올해 말에서 내년 초 상장 목표인데 일조 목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일조는 좀 오버라고 생각되고, 근데 아무튼 이렇게 목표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상장을 한다. 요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는 저희보다 훨씬 먼저 이, 이게 연구가 진행이 돼서 하는데, 어떻게 기사를 보니까 오히려 이 자-, 다원 메닥스 기술이 더 좋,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핵융합인데요. 이것도 음, 이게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인공태양이에요. 지금 저희가, 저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화석 연료를 쓰고 있는데 언젠가는 그게 다 고갈이 되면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해서 이제 지금 연구 진행 중인 게 이 핵융합, 이게 인공태양이거든요. 근데 그쪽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진행하고 있는 게 요 케이스타, 그리고 전 세계 칠 개국이 모여가지고 하고 있는 게 요게 아이티이알 요건데, 지금 여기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 데서도 우리나라가 주도적으로 해서 아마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쉽게 인공태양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태양 에너지처럼 인공태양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음, 연간 매출이 백억 정도 나오는데요. 그래서 아마 요게 아마 이 다원시스에서 기술이 좋아서 아마 예.
그래서 지금 연간 백억 규모로 계속 매출이 꾸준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 방사상 가속기인데요. 이거 지금 한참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일단 계획상으로는 내일 지역을 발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전국에서 네 개 지역에서 아마 각축을 벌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디가 될지는 내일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포항에서 십삼 년도인가 포항에서 이거 했을 때 다원시스에서 수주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어, 다원시스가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래서 생각되고, 또 이것 때문에 아마 이슈가 될, 돼서 좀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북철도는 뭐 지금까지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게 크게 뭐 매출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이슈가 있다, 이 정도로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출이 올해 컨센에 보면 크게 뛰는 걸로 나와 있는데, 이게 아마 전동차가 가장 큽니다. 이게 대표이사가 발표한 걸 보면 올해 이천이백억, 전동차에서 이천이백억, 그리고 기타에서 팔백억 정도를 예상했다는데, 음, 전동차 캐파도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아마 반도체 매출 그걸로 해서 아마 이렇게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피이알도 그렇고 피비알도 그렇고 좀 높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딱 봤을 때 높, 높은데 원래 이 정도 시장에서 이 정도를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좀 하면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주 보시면 지금 전동차 팔천팔백억, 나머지 있고 그래서 구천백억인데요. 이렇게 매출로 보시면은 나오시죠? 이 정도. 그리고 아마 올해도 매출이 아니 수주가 더 많이 될 것 같다, 이 정도. 사실 십구 년도 실적을 보시면 다른 거는 뭐 크게 안 되고 전동차 그리고 이쪽 여기서 아마 올해 반도체 매출 좀 더 잡히면은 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리스크라고 해서 한번 적어봤는데 사실 좀 value가 딱 봤을 때 비싸죠.
음.
평균 value가 거의 오십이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올해, 올해 하고 내년 실적으로 컨센으로 해서 하면 이 정도 나오는데, 사실 목표가는 이렇게 잡았는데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해 실적 나오는 거 보고 하면서 이렇게 좀 잘 팔로우 해야 될 것 같습니다.